올겨울 욕실 난방 걱정은 이제 그만. 육십일 년 역사의 한일에서 따뜻하고 안전한 미니 온풍기를 새롭게 선보입니다. 좁은 공간에도 쏙 들어가는 콤팩트한 사이즈에 벽을 뚫지 않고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요. 욕실은 물론 집안 어디든 따스함이 필요한 곳에 딱이죠. 이 초 만에 빠르게 따뜻해지고 아이피엑스 포 방수 설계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예약 기능과 저소음 설계까지 더해져 더욱 편리하답니다. 올겨울 한일 미니 온풍기로 따뜻하고 쾌적한 겨울을 보내는 건 어떠세요? 좁은 공간에도 문제없는 벽걸이 무타공 설치. 정말 쉽고 이 초 만에 온기가 가득 차는 빠른 난방. 아이피엑스 포 방수 설계로 안전까지 생각했답니다. 게다가 저소음, 예약 기능은 덤. 실제 사용 후기를 살짝 들려드릴게요. 캠핑카에서 사용하려고 구매했는데 사이즈도 딱 맞고 따뜻한 바람 덕분에 너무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있네요. 캠핑장에서 추운 날씨에도 따뜻하게 샤워할 수 있고 습기 제거 기능 덕분에 뽀송뽀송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캠핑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한다고 해요. 또 다른 분은 원룸 욕실이 좁아서 큰 온풍기가 부담스러웠는데 한일 미니 온풍기는 사이즈가 딱 맞고 벽에 걸 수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높아 만족스럽다고 하시네요. 전기세 걱정도 덜었다고 이제 겨울 샤워가 두렵지 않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한일 미니 온풍기, 욕실을 넘어 집안 어디든 따뜻하게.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상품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